이 게임 2쿼터, 3쿼터인가? 네. 이 게임 3쿼터요. 봐봐, 이거 주면 안 되잖아. 아이고 힘들어.
콜!
어이 뭐야?
오케이.
이것도 파울이네?
까비.
오. 벌려 벌려. 야, 겹친다 겹쳐.
까비. 제 옆에 앉아 있을게.
그래 그래. 으쌰 으쌰.
이게 약간
네, 그거를 열로. 네. 아, 이게 낫네.
네. 안정. 오이.
아, good shot good shot.
Good shot. 쏴야 돼. 까비! 잘 쐈어!
아, nice nice. 어, good. 경재 nice. 아하. 급 소프트콜로 바뀌었어.
아, 힘들어. 아, 내가 발로 하니까 그러는구나. 미안, 미안. 아니야, 내가 발로 밀어가지고. 너무 편하게 앉으려다 그래. 여기, 오.
좀만 먹어.
아하, 까비, 까비. 오. 와, 나 파울 많다. 그렇지, 그렇지, 좋아. 와. 멋있어, 멋있어. 아이고.
아이고.
때려. 와우.
Back back.
뭐야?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나이스, 나이스.
까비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뭐였어? 나 못 봤는데. 스크린 파울. 움직였나? 살짝 뭐였지? 움직였어?
약간 미세하게. 아, good D.
Nice! 와.
아우, 까비 까비.
Good shot, good shot.
Good shot. Nice요.
어우, 잘 뛴다.
와우.
다행이다. 민석이의 간절함이 통했다.
<laughs> 어디서 농구해?
저 학교 동아리에서 계속 중앙대 민석이랑 학교 동아리.
아, 학교? 학교 어딘데? 중앙대? 아, 저 경제 그거야?
네, 네, 동지형이랑 지환이랑 준호 이런.
아, 다 그거야?
네, 네, 맞습니다.
바이킹스인가 뭐. 그거는 중앙 동아리야?
아니, 저희 경영학과 동아리. 근데 경영학과 규모가 커가지고.
그지. 몇백 명이야?
네, 한 학년에 거의 400명 넘게 돼요.
한 학년에? 한 200명 되나? 한 학년에 400명이야?
네.
와, 진짜 크다. 그럼
그래서 풀이 거의 중동급이에요.
그러면은 와, 한 2,000명이 넘네? 그 4학년까지 다 하면?
그죠, 예.
맞아요. 대박이다. 와. 단과대 하나가 따로 있는 이유가 있네.
<laughs>
그 정도면.
시간 35초.
막 시합도 나가고.
저희 외부 대회는 안 나가고 교내 대회만 주로.
왜 외부 대회 안 나가? 그 정도면
맨날 나가자 나가자 하다가 <laughs>
중앙 동아리는 이름이 뭐야?
자유요. 자유. 빼고.
<laughs> 스크린 엄청 많아. 야, 스크린 너무 많아.
아이, good pass! 너 거야, 준호야!
아! <laughs> 까비 까비.
들어간 걸로 치자. 집중! 파울.
손으로 막으면은 다 파울이지.
레이더 좋으시네요.
우와! 우리 센터!
까비.
역시 우리 센터!